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무거울 중, 무리 중, 더할 증입니다.
무거울 중은 이 사람이 물건을 지고 있는 모습에서 무겁다. 자, 이 글자는요, 마을리가 맞습니다만은 이 글자는 이 물건동을 많이 쓰기 위해서 이렇게 줄였다 했죠. 자, 이 글자는 동역동도 되지만은 물건동이다. 꼭 알고 계시고요. 우리가 물건동이 얼음이 가면 뭐라고? 얼동이. 물건이 어지. 어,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 남아보면 뭐, 우리가 아파트 몇 동 할 때 그 바로 동이 되는 거다. 그죠? 예. 자, 이게 줄여서 이렇게 돼서. 근데 사람이 이 물건을 지고 있으면 무겁다 해서 결국은 이걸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썼네. 그죠? 예. 이게 무거울 중이다. 자, 무겁다는 것은요, 명사로서는 무게가 되겠죠? 내 몸무게는 뭐랍니까? 체중. 그러죠. 어. 중은 무거울 중. 우리 한글에서는 동사면 동사, 명사, 명사, 부사, 부사 딱 구분되어 있는데, 이 한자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한 글자가. 그래서 그 한자는 고립어라고 그래요. 때에 따라서는 일서놓고는 첫째도 돼요. 일서놓고는 하나도 되고요. 일등이라는 말도 돼요. 우리는 첫째면 첫째, 둘째면 둘째. 영어도 퍼스트, 세컨, 서술한 게 있잖아요. 그죠? 한자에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답답한 앞에다 뭐 붙이나? 차례제가 제일, 제이 이렇게 붙이죠. 자, 무거울 중을 별에다 왔을 때 어떻게 한다? 약간 치켜주고는 힘을 가는 게 뭐라고? 움직일 동. 자, 전에 무거울 중을 몇 개 나왔어요. 뭐가 나왔습니까? 종이 나왔죠. 여기다가 이래 뭐라고? 솔자한 종, 세북 정도 된다 했다. 그죠? 여기다가 벼가 오면 뭐라고? 시종 이렇게 됐죠. 예. 자, 무거울 중은 통과합니다. 예. 자, 그 다음 무리 중 볼게요. 자, 무리 중은 원래 어떤 지역에 이 사람이 한 사람이잖아. 이 사람 두 사람이잖아. 이 사람. 한자에서는 세 글자가 나오면은 많은 거죠. 이게 사람이 많이 모인 모습이죠. 이게 사람 많이 모인 무인 중자였는데 이것이 이렇게 변합니다. 어디까지 변하냐면은 이게 이렇게 변해가지고요. 사람 세 사람을 이 한 사람, 그 다음 두 사람, 세 사람 글자를 쓰다 보니 이거를 긋고 하고요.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두 개 배치해주고 이거는 직접 삐진 파이프 만들었어요. 자, 우리가 이런 글자 있잖아요.
이런 글자 있잖아요. 돼지 시자 있잖아요. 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여섯, 칠획이다. 그죠? 자, 이거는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하고, 셋, 넷, 다섯. 여기 하나 없네. 그죠? 자, 이거는 육획이다. 그죠? 자, 이게 사람들이 이것만 알고 있잖아. 이 글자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까지 와버렸거든. 이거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오늘 분명히 구분하십시오. 이 글자는, 이거는 돼지의, 돼지가, 돼지가 원래는 이게 오획을 이렇게 나타내서 다섯 개로. 아, 이게 머리고 꼬리고, 이게 발이고 이렇게 나타내는데, 이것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결국 돼지가 이렇게 돼서 돼지 시자를 칠획으로 썼는데요. 이거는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육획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하나, 둘 하고요. 여기서 걷기 해야 돼요. 한 사람은 이렇게 사람을 갖다 이렇게 써주고, 이거는 이렇게 썼다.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이것도 육행이 맞지만은 차이가 난다. 구분하십시오. 보통 우리가 대중이라 했을 때, 큰 뭐, 군중 했을 때, 무리 군도 이렇게 있으면, 이 군중 할 때도 이래 써놓거나, 막 이래 썼구나. 안 된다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꼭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써야 된다, 이 말이야. 이게. 횟수 갖다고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요. 분명히 구분이 있습니다. 이건 세 사람이에요. 무리 중자가요. 아, 자, 그러면은 우리 푼점을 한번 볼까요? 무리에 대해서 대충 뽑아놔서 읽어봅니다. 무리 둥, 무리 류, 무리 중, 무리 군, 무리 당, 무리 대, 무리 도, 무리 배, 무리 조, 무리 속. 아. 무리가 이거 말고 또 뭐 좀 많이 있어요. 음, 있는데 잘 안 쓰는 거기 때문에 안 써서요. 자, 무리 이거 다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리 중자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무리 중 어떤 지역에서 또 눈목에서 어 이것이 와 이게 풀수가 피해이 됐다는 말이에요. 돼요. 피하고 아무 상관없는 풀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응. 자, 무리는 뭐 대중, 뭐 공중 목욕탕 뭐 이런 게 있고 군중. 자, 무리중은 이거와 이거 분명히 차이 나네요. 이게 사람인이 이리 됐다는 거예요. 사람인이. 이것도 한 사람이고 이것도 한 사람이고 한 사람인데 이리 됐다. 자, 이거하고 틀린다는 거죠. 예.
자, 더할 증을 보겠습니다. 더할 증 하기 전에 그 옆에 있는 글자부터 볼게요. 자, 이거는요, 뭐냐? 우리가 이, 이, 이게 무슨 자죠?
위장.
어?
위장.
아, 밥통 밑자다, 그죠? 어. 뭐, 이게 밥통 많이, 뭐, 많이 들어있잖아. 이거는 무슨 자죠? 아, 굴뚝, 금은 흑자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렇게 오면은, 이거는 또 어떻게 하면은, 이 밑에도 솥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뭐야? 떡 시루가 되는 거야. 야. 너무 소리 뭐 떡을 먹었잖아. 자, 뭐 떡집에 가면 밑에 스팀을 넣어가지고 김이 싹, 이 구멍이 있어 올라오지. 그리고 우리 옛날 재래식에는 이 밑에 솥이 이렇게, 이렇게 걸려 있으면 여기다가 이 시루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올리면 솥과 시루의 사이는 우리 밀가루를 해가지고 김이 새지 않게 다 바르잖아, 그죠? 이놈이 타가지고 나중에 뭐 타기도 하고 막 굳어지잖아, 그죠? 그럼 이 안에 구멍이 나 있잖아, 시루에는. 그러면 이 기, 여기서 물이 끓어지면은 물이 올라가서 그걸 익히잖아, 그죠? 그러면 이 김이 올라오겠죠. 근데 이 위에다 뚜껑이 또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거를 밑에다 불을 많이 때 맞춰서 김이 많이 올라오겠지. 그 압이 굉장히 세겠다, 그죠? 그래서 이거 밑에 이거는 솥이야. 밥통, 소통, 술통 다 되게 통이고, 여기 시루가 달려갖고 구멍이 있는 모습에서 여기서 김이 올라오는 거야. 이게 시루였어요. 저 시루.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쓰고요. 이 구멍이 많은 걸 이렇게 표시했어요. 어, 어 이게 밑에 솥이야. 이게 시루정이었는데, 시루에 뚜껑을 닫으면 김이 언제 올라온다? 빨리 올라온다. 아, 일찍 올라온다. 이건 일찍 정을 서버린 거야. 시루정인데. 그럼 시루는 어떻게 돼? 뭘 만들었어? 도자기를 만들었죠. 흙을 질그릇에 만들어가지고 구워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서주고 있잖아요. 서주고는 여기다가 이게 시루정이 됐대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아세요? 읽어볼게요. 증산도 있지? 이 종교가 나온 지가 이 양반이 천구백구 년에 돌아가셨네요. 그런데 천팔백 년대 만들어졌으니까. 음. 이 사람은 우리나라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생긴 건데 강길순이라는 사람이 만들었거든요. 아, 이 증산이 뭔지 시루하고 뭐 관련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저 뒤에 보니까 강길순이 호가 시루야.
예, 증산이야. 시료하고 관계없더라고. 어. 호가 증산이더라고. 증산이야. 증산도 그 요새 그 에스비에스 그 뭐고 방송국 있습니다. 증산. 거기서도 주역도 보고 하는 상생 방송 있잖아요. 그거 증산도 해요. 응. 이게 증산도 할 때 시루증을 쓴다는 거야. 자, 이게 뭐야? 여기서 서 위에 다시 또 시루를, 이 시루 구멍 난 게 어떻게 쓸까요? 이래가지고 가운데 먼저 쓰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겠다, 그죠? 근데 그물을 있었어, 그물을. 자, 이건 이래놓고 가운데 해놓고 이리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했잖아, 그죠? 맞나요? 이 모습은 잘 보시라고. 자, 자, 시루는 여기 밑에 소두에 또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이게 죽음시지만 세 가지. 죽음도 되지만은 지퍼에 좀 떨어진 거하고 엉덩이를 했잖아요. 그죠? 집에다가 이렇게 한 게, 이게 바로 뭐냐면 청집청자야. 이거, 도, 이거, 이거 위에 또 있으니까. 그래서 이 층, 삼 층, 오 층 할 때 이게 층이잖아. 그죠? 예. 그래 아시고요. 자, 앞에다가 시루중 앞에다가 흙이 와서 이게 바로 더할 증이라는 거죠. 흙을 그것도 더해준다. 예, 이게 더할. 자, 뭐, 예산도 증가시키고 또 증감도 시킬 수 있겠죠. 그죠? 예, 더할 증. 자, 그럼 여기 보면은 일찍증자 한번 볼게요. 프린트물 한번 볼게요. 프린트물 없어요. 자, 일찍증, 더할 증, 물론 불을 증이다. 자, 옆에 잘 보시면은 글자를 일부러 써놨어요. 이렇게 해서 쓴다는 거예요. 밭전자가 왔어요. 그죠? 맞나요?
네.
이거는 육 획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이거는 오 획이야. 이렇게 썼다, 이거죠. 그냥. 어, 이렇게 쓴다. 응. 자, 그 다음에 보낼 증, 어, 줄증, 우리가 증정하고, 그죠? 증여도 하잖아. 그죠? 어, 우리 증여식 할 때도 이거 쓰고요. 그 다음에 미워할 적입니다. 증오심이 생겼다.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증오심이겠죠. 자, 그 다음 시루증, 증산도는 싫어하고 관련 없이 쓰더라. 그 다음에 비단증, 그 다음에 주살. 주살은 우리가 뭐 화살이니까 줄 달리는 화살이죠. 자, 우리 주살 한번 보자. 화살이 이렇게, 이렇게 나무에 생겼는데, 야? 이게 화살인데요. 줄을 어디에다 탈까요? 여기? 여기? 어? 어, 이거 확실히 알고 가자. 주살 이건 아는, 주살 이건 아는데, 주살질 한 건데, 주살은 줄을 어디에다 달아야?
네.
요거 사면 요거. 그리고 이 화살에도 여기서 이 화살 대에다가 이게 대나무거든요. 이거를 구멍을 내버리면요. 구멍을 내버리면 이게 활을 쏴면 휘 소리를 내요. 울효, 화살시. 효시랑이 뭐냐면은 이 화살을, 구멍난 화살을 씌우고 저 멀리서 저 나라의 임금 궁전에다가 흉 하고 꼽아보면은 그 밑에 쪽지도 달려있어. 지금부터 전쟁 치겠다. 바로 전쟁을 선전포고하는 거거든요. 큰일 났다. 그게 바로 우는 화살이에요. 그 시작이라는 뜻으로. 뭐 효시란 말을 썼잖아요. 그냥. 물효자 써가지고. 자, 그게 구멍 나는 거고, 요다가 구멍을 내가지고 화살 촉에다가 구멍 내가지고 실을 능주실 잘 안 보이는 거. 몰라, 그거 뭐 멀리 가겠나, 그죠? 뭐 집에 닭이나 잡으면 딱 맞겠더라고, 그거 보니까. 어, 줄은 거기 단대요. 자, 줄 달린 화살이 뭐라고? 줄 달린 화살, 줄 살인데 그게 주살이라고 했다, 그죠? 방금 말한 주살, 글자가 나왔네요. 주살 중. 자, 옆에 마찬가지. 주살 이기와 주살 증. 증자가 다 왔네, 그죠? 앞에 화살 시가 오고 뒤에 주살 이기 와서 주살이라는 말씀. 그 다음 산모양 증, 돌모양 증, 더할 증이 또 말씀하니까 사람 이름 증, 어망, 뭐 중승이 나왔습니다. 증에서. 자, 그 다음 층집. 아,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뭐야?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